나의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들, 여러분의 쭈쌤입니다. 자, 이런 꼴이 날 수 있죠. <laughs> 오늘 이 시간은요, 앵두입술 탈출하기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내가 또. <laughs> 자, 선생님은 그 입술에서 제일 중요한 것을 바로 각질 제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각질이 많게 되면은 아무리 이쁜 색상을 갖고 있는 뭐 틴트나 아니면은 요즘에 나오는 뭐 립스틱 같은 거 있잖아요, 얘들아. 그런 것들이 발색이 잘 되지 않고 설사 입술에 바르더라도 약간 뭐랄까 지저분하게 발리는 거? 되게 그런 거 있죠, 여러분. 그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기 직전에 <laughs> 이 망나니한테 얘들아 뭔가 처형을 당하기 직전에 그 힘든 그게 입술로 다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 그래서 각질 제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입술 각질 제거를 위해서 선생님이 이제 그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더 얼굴샵에 얘들아 <laughs> 유명한 리케어 크림이에요. 시어버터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요걸로 지금 보이죠? 리뉴얼 됐습니다. 그 다음에 밤에 입술이 막 찢어지고 너무 아플 때 자기 전에는 요거는 약국이나 여러분 아시죠? 올리브 젊어 거기서 <laughs> 6,000원에 팔고 있어요. 올리브 젊어에. 말해도 돼? 나 올리브요? <laughs> 자, 거기서 6,000원 정도에 팔고 우리는 세일 기간에 사야 되겠죠. <laughs> 세일 기간에 좀 더 싸게 팔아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요즘에 올리브 젊어에서 하나 더 구매한 겁니다. 요거는 뭐랄까 처럼 약간 보들보들한 느낌, 벨벳 같은 느낌이 좀 생겨서 그 점이 좀 좋더라고요. 그러면은 우리 학생들이 아주 쉬운 방법으로 <laughs> 각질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진짜 이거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요거 듬뿍 짜요. 아낌없이. 얘들아, 이거 해봤자 얼마 하지도 않아. 그래서 진짜 너무 많이 짜. 이렇게 듬뿍 짭니다, 여러분. 자, 이만큼. 자, 보이나요? 자, 진짜 듬뿍 짜서. 그치, 내 손목이 너무 굵지, 얘들아. <laughs> 선생님. 안 봐주는 거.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줄 거죠? <laughs> 입술에 그냥 막 발라요. 입안에 들어가도 크게 맛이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막 발라놔요. 아까 선생님 입술 기억하나요? 진짜 각질이 달라붙어 있었고 하얗고 이상했잖아. 근데 지금 바르는 순간 굉장히 촉촉해요. 그래서 좀 문대문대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우리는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니까 1초, 2초, 3초, 4초, 5초 정도 지나고 나서, 자, 물티슈 있죠, 여러분? 자, 물티슈. 그냥 요 물티슈를 갖고서는 입술에 이제 닦아내면 돼요. 괜찮나요? 응. 어머, 어떡하지, 나? <laughs> 나 또 어떡해. 나 각질은 제거됐어. 안 되겠어. 주변 좀 정리 좀 할게요. 다시 사람이 됐네. 요 상태만 해도 여러분들 정말 이쁠 거예요. 왜냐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얼굴 자체에서 입술색이 없는 스타일이야. 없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렇게 각질 제거를 했을 때 깨끗한 느낌은 있지만 생기 있는 느낌은 덜하지만, 너희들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어린 중학생이기 때문에 입술 자체에 생기가 많단 말이야. 많이 붉어서 이것만 해도 너무 이뻐. 진짜 이것만 해도 너무 이뻐요. 이것만 해도 너무 이쁜데, 만약에 너희들 중에 선생님 닮아서 얘들아 입술에 색깔이 없는 학생들이 있어요. 색이 없는. 이렇게 선생님 진짜 색이 없잖아. 어느 정도로 없냐면요. 선생님이 한번 제대로 해볼게요. 조퇴할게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어떤 걸 쓸 거냐면요. 바로 요거 있죠, 여러분. 자, 페리페서 이거 있죠, 여러분. <laughs> 이름 참. 요 틴트, 물틴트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물틴트를 이용해서 정말 자기 입술인 것처럼, 자, 양을 적당히 조절합니다, 여러분. 양 조절 잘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래서 앞쪽부터 이렇게. 자, 보면서 해야 돼. 한 번에 찍! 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laughs> 자, 그래서 요럴 때는 하고, 그 다음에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뭐냐면, 휴지나 틴트는 손에 착색이 잘 되기 때문에 휴지 같은 거 있죠, 여러분. 휴지 같은 거를 손에 이렇게 감아요. 이렇게 감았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빼면은 불필요한 여분은 다 껴서 이에 안 묻어요. 그래서 요 정도. 아까보다 훨씬 더 혈색 있어 보이지 않아요? 피디님이 before and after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에서, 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또 구각정리.
이 정도만 해도 돼요.
얘들아, 진짜 자기 입술 같잖아. 그렇지 않아요? 내 입술 같잖아. <laughs> 얘들아, 내 입술, 자기 입술. 그래서 요 정도만. 자, 요 정도만 하는 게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이렇게 말랑말랑한 보들보들한 입술의 효과를 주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립밤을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윤기가 나겠죠. 이렇게. 이렇게. 괜찮나요? 괜찮죠, 여러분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의 물틴트하고 립밤 이용 방법 보았습니다. 자, 이제 다음 분이죠, 여러분들. 여러분이 많이 기다리신 그분 모셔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나도 안녕해야 돼? 아까 안녕. <laughs>
오늘 또 등장하게 됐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전달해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친구들 그라데이션 할 때 제가 길가에서 바삐 걸어가는 친구들 <laughs> 그라데이션 하는 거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아닙니다.
우리 제자님들 욕하는 겁니까?
그건 아니지만
여러분, 선생님은 너희들을 사랑해. 나는 정말
제가 알려드릴게요. 보통 요런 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쵸?
요런 거? 요런 거?
요거 에뛰드 같은 데서.
네네네.
에뛰드 집에서 팔죠, 보통.
에뛰드 집에서 사온 거.
응.
공주님들이 쓰시는 거.
그쵸. 나는 공주님 소리 듣고 싶으면 여러분 에뛰드 하우스에 들어가면 공주님 인사해서 나는 거기 꼭 들어가. 너네 안 들어가니? 다 들어가잖아. 공주님 소리 듣고 싶어서.
요거를 친구들이 바르는데 참 안타까웠던 게 걸어가면서 이게 끝이더라고요. 우리 친구들 바를 때.
진짜?
네네.
이 소리가 효과음이 좋네. <laughs> 그 소리 때문에 만족감이 커지는 것 같아요.
친구 요것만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우리 친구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거. 요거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건데 색이 나오는 립밤이에요.
네.
요거는 얼굴샵에도 있고 에뛰드 집에도 있고 어디든 가면 살 수 있어요, 여러분.
그쵸.
저는 핑크색을 좋아해서 핑크색을 써볼 건데 이렇게 그냥 막 발라놓은 상태에서 그 위에만 발라주면 얘가 색깔이 올라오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돼요.
아.
그래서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요것만 딱 이렇게.
네. 네. 나 착하지? 거울 줬어. <laughs>
아까 <laughs>
미안해.
위아래 막 순서 없이 발랐던 게 얘가 정리가 되면서 각질도 정리돼요, 여러분.
아, 그러니까 각질 제거를 따로 할 필요 없이 한 방에.
립밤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진짜 입술 메이크업에 제일 중요한 거는 각질 제거인 것 같아요.
친구들 또 안타까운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쿠션을 열심히 열심히 찍어. 찍은 다음에 열심히.
나 그러던데?
다 덮어! <laughs> 다 덮어! 다 덮으면 여러분 이렇게 돼요. 아프게. 아픈 사람.
좋다 하려고 그래서 덮는 건데.
쿠션을 다시 덮으니까 여러분들 그나마 잠재웠던 각질이 일부 다시 올라오네요.
맞아요. 여기 주름 사이에 끼거든요. 쿠션을 발라주면 주름 사이에 이 쿠션이 껴요. 여기 위에 보이시죠?
입술 주변으로.
네.
주변으로만 정리해줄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예지의 팁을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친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새로운 인물 선생님이 초대했습니다. 마담비!
안녕하세요.
자, 하기 전에 연락 떨었는데 여러분 막상 하니까 잘하네. <laughs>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21호 톤보다 좀 어둡죠. 일명 이오리 톤. 여러분 술톤 이런 거 아니고요. <laughs> 흑톤 아니야. 그런 말 쓰면 안 돼. 그 정도 되는 피부에 어울리는 틴트 색상과 그 다음에 그 교정인으로서의 우리가 이 철길에 끼지 않고 이 틴트를 바르는 법. 왜냐면 선생님도 아까 봤잖아요, 얘들아. 많이 껴. 여기 엄청 끼거든. 그래서 끼지 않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어떤 색상 보통 고르세요?
색상은 저는 개인적으로 틴트는 코랄이나 이런 장밋빛보다는 주로 이런 색을 좀 선호하고요.
네. 나 빠지면은 나온다.
그랬는데 저는 틴트를 바를 때 한번 여기 뒤쪽으로 덜어서, 철길이 있는 친구들은 저는 바를 때 이빨을 보이게 해서 바르는 것보다는 이빨이 안 보이게 이렇게 입술을 모아서 이빨을 가려요.
응.
가린 다음에 입을 살짝 걸려서
콧구멍 보이는데?
이렇게 걸려서 저는 손으로,
오, 괜찮은데?
더 얼굴샵의 watery 틴트. 네.
근데 볼 때는 굉장히 <laughs> 더 가려야 되나요?
나를 가려야 돼. 잠깐 얼굴을 잡아서.
이번에는 한번 면봉을 이용해서 틴트를 발라볼게요.
네.
네, 여기서 손등에다가 양을 조절해주세요.
네.
네. 포인트는 얘를 세워서 안쪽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점점 내려와줘요. 이렇게. 그러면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양이 줄어들면서 저절로 그라데이션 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면봉은. 굳이 얘를 여기다 꽂지 않아도 돼요. 그냥 얘를 뽑은 거에다가 간편하게, 이 생각을 못했네요. 여기다 그냥 덜어.
긴장해서 담비가 첫 출연이다 보니까. 원장님 다음에 우리 샵에서 만나면. 네. 여러분들 담비찡의 지금 메이크업 스킬이었습니다.
청소년기 시기에는 호르몬상으로 올라오는 여드름인 경우가 좀 많아요.
아, 그쵸. 2차 성징 일어나서.